이번 영상은 우리 증시가 현재 매우 중요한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이 차트상으로 이 우리 현재 증시 상황을 체크를 하고 그 체크한 내용에 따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라는 것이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과거로부터 만들어진 모습을 통해서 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알 것이냐 이렇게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차트라는 것이 이평선이든 캔들이든 이미 나타난 결과죠. 그렇죠? 결과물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차트만 본다고 해서 뭐 줄 몇 개 긋고 뭐 선 몇 개 한다고 해서 그것으로 수익을 낸다면은 모두가 다 부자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 차트라는 것이 여기에는 분명히 돈의 흐름이 차트에 나타나, 나타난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겠죠. 즉 그날의 매수세가 매도세를 이기면은 빨간 양봉, 그렇죠? 시초가보다 종가가 높게 끝나니까 빨간 양봉. 반대로 시초가보다 종가가 낮게 떨어져서 그래서 음봉이 나왔을 때는 매도세가 매수세를 이기는 그런 돈의 흐름도 있을 것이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알고리즘이 관련돼서 그러한 설정 조건에 뭐 어떤 특정 이평선이든 또는 특정 포인트, 뭐 삼천 포인트든 뭐 이천구백 포인트든 또는 전저점이든 전고점이든 이런 데서 알고리즘에 관련된 조건들이 다 걸려 있다면은 그러한 것들이 결국엔 돈의 흐름을 이 차트상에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매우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차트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먼저 우리 증시가 최근에 매매하기가 또 어렵고 또 저도 한편으로는 기대감을 가졌던 구간이 바로 요 구간이었습니다. 요 구간대였는데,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는 화면은 코스피 일봉 차트인데 우리 하락 추세대에 계속 갇혀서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그리고 저점도 낮아지는 완연한 이런 하락 추세 라인대 안에서 주가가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일월 이십이일 날 요 양봉을 통해서 이 하락 추세 상단 라인을 요렇게 돌파를 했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제, 어, 어제는 이제는 회원님들하고 멤버십 회원님들하고만 예, 같이 영상을 봤었는데 여기서 어제가 매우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이 부분을 삭제를 하고 상단 추세 라인대의 그 라인의 윗부분에서 요 파란 두꺼운 이십일 이평선을 요렇게 지지를 해주는 요런 라인대고, 요 라인대에서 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제가 선을 하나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그리면은 단기 저점을 찍고 상승 추세의 세 번째 지지 라인이었습니다. 첫 번째 쌍바닥을 찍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상승으로 턴을 하는 요 라인대를 이제 지켜줘야 된다. 그 그린 라인대가 바로 요 라인과 또 중요한 이평선인 이십일선이 함께 지지가 나왔던, 눌림이 나왔던 자리가 바로 어제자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단기 상승 추세 하단 라인을 이탈, 이십일 이평선도 오늘 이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참 오랜만에 어제하고 오늘 종목을 매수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중요 라인대에서 오늘도 이탈하는 모습을 보고 좀 시장을 관망하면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오늘로써 이탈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젠 다음 지지 라인을 우리는 또 체크를 해보면서 그것이 지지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시장을 계속 관찰을 해야 되고, 그 관찰을 하는 과정 중에는 우리가 매매를 적극적으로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오늘의 음봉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음 지지 라인을 어디를 잡아야 될까? 그렇죠. 바로 눈에 보이는 부분이 바로 이 쓰리바닥 라인입니다. 이천구백 포인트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 단기 하나 둘 뭐 쌍바닥이라고 하지만 뭉쳐서 완바닥이 만들어지고, 그렇죠. 전저점이 이제는 만들어지고 그 다음 쌍바닥이 만들어지고 이젠 쓰리바닥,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천구백 포인트의 거의 유사한 위치에 때에 요 쓰리바닥이 만들어지는 이 라인대를 지키는지를 우리는 체크를 해줘야겠죠. 여기가 왜 중요하냐? 제가 차트를 좀 줄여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올해 초부터 이 가격대, 여기 윗꼬리가 요렇게 달린 요 가격대가 올해 일월, 일월 달입니다. 요 고점을 찍을 때가 일월 십일일인데 가만히 보게 되면은 지금 요 고점대에서 우리 증시가 이제 단기 박스권 라인, 요 저점대 라인을 이렇게 잡으면서 요 박스권 라인에 갇혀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처음에 살펴봤던 요 저점으로 봤었던 쌍바닥, 그리고 이제 쓰리바닥을 지지하는 이천구백 포인트가 거의 요 박스권 하단 라인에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이 박스권 라인을 다시금 하향 이탈한다면 또 시장의 실망 매물이 또 나올 수도 있, 있기 때문에 단기 하락도 급하게 빠져줄 수 있는 그런 매우 위험할 수도 있는 자리라는 것이죠. 이 박스권의 지지라인, 이 쓰리바닥이 되는, 이 쓰리바닥이 되는 이 라인에서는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탈하면 또다시 저점을 새롭게 만드는 그런 하락 추세가 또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위치라는 것이죠. 그만큼 현재 월요일장 시장이 지금 이런 차트의 박스권 라인의 모습을 봤을 때, 그렇죠? 지금 매우 중요한 그런 위치에 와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락 우리가 매우 차트를 통해서 단순하게, 단순하지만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 차트에는 돈의 흐름, 매수세와 매도세 간에 어디가 더 강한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차트이기 때문에 이러한 중요한 이평선도 이탈, 또 추세 상단 라인에 회복했지만 다시금 이탈, 단기 추세 상단 이탈 이랬을 때는 매우 조심히 우리가 저점을 이 쓰리 바닥을 잡아놓고 이천구백 포인트라는 round figure 가격을 지켜주는지, 이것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올 때까지는 적극적인 매매는 위험할 수도 있고 좀 느긋하고 쉬어가는 매매가 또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 자리를 뭐 이틀 삼 일 동안에 이렇게 다시금 이탈을 했을 때는 또다시 이젠 박스권 라인 하단 라인까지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조심을 해줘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올 때도 한 타임을 무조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요 박스권 라인이 또 저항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탈 뒤에는 다시 회복했을 때는 요 박스권 라인 상단 하단 라인이 저항이 될 수 있다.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한 번, 두 번 앞을 내다보는 그런 안목을 갖고 시장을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저 개인적으로도 이 부분이 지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 신규 바이러스 뭐 그런 거 관련고 확산 때문에 지금 매우 시장이 불안한데, 여기서 만약에 월요일날 이렇게 밀리는 모습이 나오더라도 이 박스권 그리고 쓰리 바닥을 찍고 여기서 저점을 좀 만들어준다던가, 아니면 당일날 이렇게 밀리더라도 아랫꼬리를 만들고 다시금 반등을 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줘서 이 박스권에 다시 들어올, 들어간다던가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방송을 이렇게 같이 보신 우리 많은 이제는 사람들도 우리가 이 저점 라인을 되는지, 이탈이 됐을 때는 매우 조심스럽게 시장을 바라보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지 이것을 일 차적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전까지는 매우 조심스럽고 시장을 여유롭게 매매를 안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손실이 안 나면 된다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 정도의 여유를 갖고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 지금의 상황이다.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기-, 뉴스가 어떻게 계속해서 확산이 되는지 그러한 부분도 체크를 하시면서 반드시 지금 시장은 여유를 갖고 바라봐야 되는, 그래서 일 차 지지 저점 라인인 쓰리바닥과 이천구백 포인트 이것을 이탈하면 우리가 올해 만들었던 일월부터 만들었던 이 박스권 라인, 이 라인을 다시금 또 이탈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땐 더더욱 더 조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오늘 우리가 살펴봤던 이 자리 박스권 하단 라인이자 단기 저점의 이 쓰리바닥 라인이자 또 이천구백 포인트라는 round figure 가격이자, 그렇죠? 그 부분을 우리가 머릿속에 항상 갖고 있으면은 시장을 무턱대고 들어갈 것이 아니라 조금은 여유를 갖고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재 코스피 시장의 이런 저점 라인과 그리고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어디를 저점을 잡아야 되고 그러한 과정이 나올 때까지는 어떻게 대응을 해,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시장이 참 어렵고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지금은 큰 수익을 얻는 매매보다는 조금은 여유를 갖고 시장을 관망하면서 코로나와 관련된 이슈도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러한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